한번 해봅시다. 아씨, 맵다. 저거 되게 기네. 아이고, 맵다가 왜 이렇게 오래 걸려? 자, 한번 해봅시다. 전쟁시대 월드타임 완결판. 뭐 노래 같은 게 있나 보지? 뭐 노래 같은 거 있어가지고 시민을 이용해 유닛을 뽑자. 원시시대. 원시대? 이곳은 스킬을 사용하는 곳. 아, 이거 그때 그거랑 똑같네? 이렇게 하는 건가 이거? 히어로 식인뱀장어는 또 뭐여? 야, 좀 쟤네 뭐 이상한 거 뽑는데? 아, 뭐야 이게 우리끼리 싸우는 거야 이거? 아니, 우리끼리래. 상대팀이랑 우리랑 싸우는 거야? 뭐야, 노란색은 뭐야? 야, 잠깐만, 저 뭐야 저거? 히어로 식인 뱀장어? 미친 새끼 저거. <laughs> 저거는 뭐 어떻게 뽑았냐? 야, 히어로 식인 뱀장어. 이거 장난 아닌데. 비싸다 저것도 씨. 야, 이거 계속 가만히 있게 해주지 이거 씨. 유니크 팔라고 귀찮게 저거 씨. 기다려봐. 그런 거 없어도 되겠네. 외계인? 쟤는 뭐, 니네는 뭐 어디 사는, 어디, 니네는 니네 별이 어디니? 쟤네 뭐 화성에서 왔나? 저 뭐 외계인을 뽑고 댕겨 저거는. 야, 우리 지금 돌덩이 던지고 있는데 쟤네들은 지금 레일건 쏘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? <laughs> 저건 뭐지? 야, 이거 뭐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 이거? 어? 지금 씨. 야, 이거 씨 <laughs> 어떻게 해야 돼 이거? 뭐 하라고? 랭크업 하라고? 이거 혹시 이거 이게 혹시 레벨업인가? 아, 레벨업은 아닌데. 뭐 한 거야 나 지금? 레벨별 히어로 뽑기. 뭘 뽑았니 나 지금? 야, 뭐 나왔어 지금? 레벨별 히어로 아, 요거 저가 뽑힌 거야? 아, 그렇구만. 레벨업 서플 아니야? 어. 오. 야, 우리 팀 가드 다 터진 거냐 지금? 와, 싹 다 터진 거야 우리? 장난 아니네. 아니구나. 얘네랑 우리랑 지금 가드타워가 다른 거구나. 진짜 5,000원이야. 존나 비싸. <laughs> 그 함부로 지나갈 수 있는 게 아닙니다. 에일리언. 얘네랑 우리랑 그게 다른가 봐. 그 시대가. 저 새끼들은 지금 화성이고 우리는 지금 지구고, 어? 로마 시대 대포. UFO. 히어로 식인뱀장어. 미쳐 물겠네 이거. 히어로 감시타워. 저거 존나 좋은 거 같은데. 아, 뽑아야겠다. 야, 너 돈 모아, 파랑아. 아, 내가 뽑았다고? 아니야, 나 그거 닥템 뽑았어. 그럼 저것도 나왔나 보네. 야, 유리 안 보여, 저거. 유닛이 보여야 뭘 쳐 때리든 말든 하지. 이런 쏙 밀면 되겠다. <laughs> 근데 고작 다크가 존나 세던데 이거? 43? 그냥 쭉 밀던데 여기 그냥. 이런 UFO 따위는 쉽게 죽일 수가 없구만. 되게 세네. 뭐야! 뭐야, 뭐야! 아! 오! 아! 야, 어떡하지? 아이씨. 뭐야, 섬 메디케도 사죠? 아니구나.
아, 닥템 미친. 아, 우린 안 보이고 쟤네들은 보인다 했지? 아, 다행이다. 자, 그러면은 기다려라. 내가 블랙홀로 3,000원을 본 사람이야. 안 되네, 씨. 될 줄 알았는데. 아이씨, 이거 좀 해보면 될라나? 잠깐만요. 야, 내가 이래봬도 블랙홀로 3,000원을 벌었어! 안 되네요. 그만합시다. 내 마우스 고장나겠다. <laughs> 돈이나 법시다, 얼른. 야, 이거 너무 세! UFO 저거! 저 썩을 놈들 저렇게 센 거 뽑아, 쟤네. 개떼가 우글우글 오네, 저거. 아, 또 뽑아야 되잖아, 저거. 저거를 어떻게 잡나? 저 UFO 양이 장난이 아닌. 쓰자. 나와라! 로마 시대 대포! 좋았어. 괜히 쓴 것 같긴 하다. 아니야, 밀면 돼. 밀면 돼! 밀면 돼, 이거! 밀어버려! 자, 파랑아 가자! 파랑아 가져와, 우리 파랭이! 파랑이만 미친듯이 키우자. 자, 우리 파랭이만 키우면 됩니다. 파랭이만. 파랑아, 너 커. 내가 희생을 할 터니 넌 크거라. 저런 멍멍이는, 어? 썩을 놈들. 폭탄을 써? 아씨, 야, 너 돈 모아. 나 뽑을게. 오! <laughs> 쩌는군. 얼마냐? 아니, 이게 돈 들어오는 게 이게 똑같이 들어오는데 이거 언제 모으고 있냐, 돈을? 어, 오. 로마 시대 대장은 왜 나와? 야, 로마 시대 대장은 왜 나와요? 너가 뽑았어요? 개쩌네요. <laughs> 개쩌네요. 뭐 저글링밖에 하는 거야, 우리 지금? 야, 1단계인가요, 이거? 되게 쉽네요. 야, 저막 1단계야, 우리. 개쉬워, 저거 뭐야. 아이, 뭐 저런 약한 것쯤은 뭐 쉽게 잡네요. 야, 내 없는 외계인. 아이, 뭐 이런 거는 뭐 그냥 빠베스로 막 착착 지지면 되는 거니까. 와, 개쩐다, 우리 팀. 어? 역시 잘 키워놨어. 어? 아, 이거 뽑은 거예요. 뽑은 거야, 뽑은 거. 대장.
자, 이런, 저런, 이런 것쯤은, 아, 나 죽으면 게임 끝. 2팀. 적팀 폭탄 안 쓰나요? 집니다. 폭탄 없나요? 아, 500. 아, 이거 뭐 발랐네요. 아, 적팀이 뭐 쓰는 게 안 쓰네요. 저거를, 예를 들자면은, 메딕 두 마리를 넣어서 자기 거, 아, 우리 팀 거로 바꾸는 것도 있었는데, 그거라도 썼었으면은 이길 수도 있었는데. 그거 바꿨으면은 니들이 이긴 거야. 아니, 뭐 또 우리도 우리 쓰면 되긴 하는데, <laughs> 우리도 그걸 쓰기면 돼.